남성 대 여성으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여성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네, 왜 <laughs> 이렇게 남성분들 고개를 숙이고 계세요? 자, 준비되셨죠? 우렁차게 남성분들 한번 갑니다. 우리 여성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한번 들어볼게요. 자, 갑니다. 남성 여러분들. 자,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어휴, 예. 좋습니다. 그래요. 자, 여러분 즐거우시죠? 예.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고 노래할 수 있어서 얼마나 즐거운지 모릅니다. 자, 오늘 제가 아까 올라오기 전에 우리 어, 담당자분한테 들었는데요. 노래가 진짜 메들리 한 곡 하면 이제 그만해야 된다고 그래서 진짜로 진짜로 그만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그대 곁에 있으면 허물어지는 마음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그대 곁에 있으면 나그네 되는 마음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너를 사랑하고도 너를 보내야 하는 찢어지는 가슴을 달래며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웃음으로 통곡하네. 그대는 이 마음 모르리. 그래요. 노래 한 곡만 남겨두고.